자, 여러분, 오늘은 다섯 가지 콤보 로봇을 합체시켜 볼 겁니다. 일단 제일 처음에 하체 부분이 필요해요. 하체 부분 이렇게 딱 세워주고, 나 근데 난 이렇게 <laughs> 세워질 줄 몰랐었는데. 어쨌든 일단 다리를 들어주가. 그런 다음에 여기 뒷부분 있죠? 이걸 떼준 다음에 이 착 장착시켜주고, 여기 앞부분에도 이걸 착 떼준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떼주고, 그런 다음에 요거 두 개는 상관없고 그냥 쪽으로. 네, 그리고 이제 하체를 합체 시켜줍니다. 합체를 시켜줍니다. 예, 여기도 합체를 시켜줍니다. 이렇게 합체를 시켜줬으면 이제 상체 차례예요. 여기 일단 얼굴을 들어주고, 그러니 이거 얼굴이 왜 없어요? 얼굴, 얼굴 내랑. 어쨌든 이제 팔을 만들어줘야 됩니다. 얘는 날개 달린 팔이어서 제작하기 꽤 어려웠는데요. 일단 분리해서 이렇게 팔 형태로 만들어줬죠. 짜라란 짜라란. 이제 팔도 장착시켜 줄 겁니다. 소리가 날 때까지 끼워주시면 되고요. 여기도 딱. 그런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장착해 주신 다음에, 근데 만화에선 장착하자마자 장착하기 전에 딱 이게 꽂히면은 이게 이렇게 딱 된 장면이 나오거든요. 그거는 레고하기 어려워서 그냥 패스하도록 할 겁니다. 그거, 그리고 여기 아까 그 네모난 거를 해머 파츠가 될 거예요. 해머가 무엇인지 아, 아시는 분들은 넘기고요. 그리고 해머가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잠깐 멈추고 다시 봐주시는 걸 추천합니다. 그리고 요 마지막 요 우주선은 요, 요, 여기 요걸 이렇게 내려준 다음 여기 요 검은색 있죠? 검은색을 딱 떼가지고 돌려주고, 그런 다음에 다시 요거를 받아준 다음에 여기 뒷부분 보이시죠? 뒷부분에 딱 결합해주시면 끝입니다. 봐봐요. 와, 멋지죠? 아, 맞다. 나 오늘 얼굴 공개 안 하기로 했는데.